오늘은 패션 후르츠를 먹어볼 거예요.
주스 스트로.
주스 스트로요.
이거 어디 가서 샀어요?
이거요. 엄청 큰 이마트인데 코스코를 따라한 이마트에서
<laughs> 그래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가서 샀어요. 무슨 무슨 맛 있어요?
무슨 무슨 맛 있냐면
몇 가지 맛?
세 가지 맛.
맞아요. 세 가지 맛이 있어요.
네 가지 맛 아니요?
소개시켜주세요. 세 가지 맛이에요. 무슨 무슨 맛 있는지 하나씩 소개시켜주세요.
이건 딸기, 이건 베리베, 이건 딸기, 이건 베리베리, 이건 패션 후르츠.
빨간색은 패션 후르츠. 뭘 먹어볼 건가요? 뜯어보세요.
오늘은 이거요.
자, 이것도 뜯어보세요. 하나씩 보여주세요. 자, 패션 후르츠 맛이 노란색, 빨간색이 딸기 맛.
이렇게.
근데 미자는 좋아하는 딸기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제가 뜯어, 뜯어줄게요.
이건 냉장고에 넣어야겠다.
다시 나중에 먹어요. 이거는 과즙을, 과즙 주스를 얼려서 먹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응? 응?
어때요? 에이에스엠알 중이신가요? 미안해요.
이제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 표현해주세요.
음, 딸기 맛이고 뭔가 산딸기 맛이랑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식감은 어때요? 바삭바삭한가요? 바삭바삭해요? 이 간식에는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음, 이 간식에는 어, 십 점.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꾹꾹꾹. 맛있다. 쿠키 영상.
쿠키 영상 <laughs> 빨리 먹어.